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잘 보냈습니다.
아이고, 그쪽 문이 아니. 네, 저희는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월요일 아침입니다. 또 강원지사의 자랑인 신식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바로
아, 터치를 안 해도 되네요.
터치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저희는 올라갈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승원 씨, 오늘 현장 점검 나가는 날 아니세요?
네. 어, 맞네요. 아, 늦었다. 빨리 준비할게요.
아, 내일 붙일 거예요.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아마 내일, 내일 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예, 거기 걸려서 예.
국토안전관리원 강원지사 건설안전실은 강원도 내 십팔 개 시군과 경기도 동부권역 십육 개 시군에 위치하는 삼백억 미만의 중소규모 건설공사 현장을 방문하여 건설 사고를 줄이기 위한 현장 점검과 시공관계자 대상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강원지사 단독으로 현장 점검을 수행하기도 하지만 관련 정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와의 합동점검을 실시하고 있으며 사망사고 발생 현장 초기조사, 아차사고 현장 점검, 안전신호등 점검 등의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사내 사업지원실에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안전장비 지원 사업에도 사업지원실과 협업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소규모 건설공사장을 대상으로 현장 점검 중 사고 위험성이 높고 열악한 현장을 선정, 각 현장의 적재적소에 맞는 장비 선정 및 설치 위치를 파악하고 각 건설 현장이 스마트 안전장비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건설공사 현장 점검 업무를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에는 유관기관과 협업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전문 진단 장비 및 고도화, 표준화된 점검 가이드를 통해서 현장 점검 및 안전 컨설팅의 실행력과 질적 수준을 향상시킴으로써 중소규모 건설 현장의 안전사고 예방 및 관할 지역의 안전문화 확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건설부에서 나올 때 안전 지킴이 분들 나올 때 있고, 또
제니 씨, 저희 오늘 여기 구도가 저희 오늘 여기 왜 나왔죠?
보수 시청에도 있고, 시청 내부적으로
아, 저희는 오늘 소규모 건설 현장 안전 점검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차장님들과 현장 실습 차원에서 이렇게 인턴들과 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직접 점검하시는 건가요?
어, 저 직접.
아니.